강캡사이신, 염라대왕, 하바네로, 고스트 페퍼, 캐롤라이나 리퍼, 후추. 구독자 십만 기념 매운 라면 먹방 레전드 먹방 갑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구독자 십만 기념 틈새라면 오 종 끓였습니다. 그리고 매운 실비김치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이마 구독자 아직 십만 안 됐는데 십만 기념 뭐지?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계신데 한국 사람 빨리빨리 <laughs> 이 영상으로 십만을 찍고 싶어서 찍는 겁니다. 십만 영상인데 밋밋하면 재미없겠죠. 강캡사이신, 염라대왕 지옥소스, 하바네로. 어렸을 때는 검은 고양이 네로밖에 몰랐는데 먹고 살다 보니까 하바네로도 냄비가 약간 옆으로 가야겠네. 고스트 페퍼 손으로 한 겁니다. 캐롤라이나 리퍼. 아, 손에 묻어도 좀 씻어야겠네요. 후추 다 썼나? 지금 냄새만 맡았는데 이마에 땀이 흐르네요. 어, 내 모자 안 쓰고 있노? 땀을 많이 흘릴 것 같아서 모자로 머리띠처럼 쓰고 하려는데. 구독자 십만인데 이렇게 먹으면 심심하고 밋밋하죠. 갑니다. 예, 드디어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캐롤라이나 리퍼 pepper입니다. 예, 캐롤라이나 리퍼 pepper. 이거 한 번도 안 연 겁니다. 이거 unboxing 가보자. 거짓말 말고 안에서 제일 큰 걸로 골랐습니다. 안 먹어봤는데 여기 라면 끓일 때 넣어서 먹으면 뭐 라면에 묻혀서 안 보이니까 그냥 하나 씹어 먹고 먹겠습니다. Celebrating one hundred thousand YouTube subscribers 먹방. But don't try this at home. 아, 자막은 넣을 거긴 한데 그냥 한번 영어로 해봤습니다. <laughs> 먹겠습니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책임 안 집니다. 미는 영상에 책임지지 않습니다.
맵네요. 예, 맵습니다. 당연히 맵겠죠. 이백만 스코빌 정도 되니까. 자, 비빔면처럼 비빕니다. 와, 정신이 번쩍 드네. 틈새라면 다섯 개 섞었는데 그냥 틈새라면 맛 나는 것 같습니다. 와, 한 입 먹었는데 한 번 더 먹었는데 와, 땀 쏟아지네. 위 보호제로 계란 한 개 먹어야겠습니다. 와, 뚜껑 열리는 맛이네. 와, 잘, 혀가 매운 거 잘 못 느끼는데 아, 굉장히 맵습니다. 와, 시꺼먼네. 와, 실비김치 크게 한 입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 땀이 너무 쏟아지네.
평소보다 먹는 속도가 좀 느리네요. 와. 잠시만. 아, 밥이 있나? 아. 아.
정말 죄송합니다. 못 먹겠습니다. 요거 딱 억지로 먹으면 <laughs> 먹을 수 있겠는데 지금 이건 요 옆에 한 이십 분 누워 있었습니다. 위랑 장에 동시에 경련이 와가지고 기름 거의 기름 거의 다 마셨네요. 아, 살려고 기름 마시고 여기 누워 있었습니다. 아파가지고 일일구 부르려다가 <laughs> 아, 어제 저녁 안 먹고 공복 상태에서 먹어서 그런가 와, 경련이 바로 일어나네요. 위경련이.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초반에 뜨고 싶어서 굉장히 맵게 많이 먹었었는데 최근에는 그래도 맛있게 맵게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었고, 근데 오늘 구독자 십만 기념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 되겠습니다. 돈 번다는 게 잘 살라고 돈 버는 건데 죽으면 안 되니까 금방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냥 말은 지금 이렇게 하는데 온몸이 떨리고, 예, 위와 장이 진짜 막 그 경련 일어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지금도 땀이 계속 흐릅니다. 누워있은 지 이십 분이 지났는데도 땀이 계속 흐릅니다. 자, 십만, 예, 구독자 십만 기념에 매운 라면 먹방, 예, 도전 실패. 앞으로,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느낌 느끼기 싫어서 제가 오버 안 해서, 예, 오버 안 해서 먹었는데 진짜 이 위와 장이 동시에 이게 경련이 일어나는 느낌 몇 년 만에 느껴보는 것 같습니다. 몇 년 만에. 다시 안 느끼고 싶네요. <laughs> 진짜 다시는 안 느끼고 싶습니다. 음식을, 예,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예, 더. 오늘은 도전 먹방으로, 예, 기념으로 했는데 앞으로 더 다양하고 맛있는 음식으로 먹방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숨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몸에 힘이 다 빠져서 누워서 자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잘 먹진 못했지만 잘 먹었습니다. 와, 죽다 살아났네. 혹시 걱정하실까봐 이렇게 <laughs> 영상 짧게 남깁니다. 저는, 예, 살아있습니다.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괜찮아졌네요. 좀 이따 이제 친구 오면 친구랑 저녁 먹고 오늘은 진짜 쉬어야겠습니다. 보시면 양손 주먹이 빨갛죠. 예. 불주먹 에이스라서 빨간 게 아니고 얼굴로 귀 쪽도 다 빨갛죠. 일부러 제가 말, 말씀 안 드렸는데 어제 창원에 낚시하러 갔다가 여덟 시간 정도 햇빛에 노출이 돼서 지금 화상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녁에 입맛이 없어가지고 몸이 안 좋으니까 지금도 몸에 열이 좀 많은데 입맛이 없어가지고 어제 저녁을 못 먹었습니다. 저녁을 못 먹은 상태에서 이제 출출하겠다 해서 오늘 아까 매운 거 저는 솔직히 당연히 저는 그 정도는 먹는다고 생각하고 한 건데 제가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만든 건데도 예, 못 먹었죠. 뭐 억지로 뒹굴고 나서 다시 먹으려면 먹을 수는 있었겠는데 또 저를 사랑하는 분들이 영상을 보면 가족들이나 이런 친구들이나 보면 마음이 안 좋을 것 같아서 고민하다가 안 먹었습니다. 앞으로 안 먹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심하게는. 저는 일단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만든 건데 매일매일 다른가 봅니다. 컨디션 차이에 따라서 저 정도로는 솔직히 제가 위랑 장이 이게 경련이 일어날 정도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먹다가 갑자기 다 먹었는데 거의, 거의 다 먹었는데 갑자기 이제 밥 말아 먹, 먹어볼까 이 생각 하려는데 갑자기 위장 경련이 빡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십 분 동안 누워 있었는데 땀 한 삼 리터 흘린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거 한 삼 년 정도 만에 느낀 것 같은데 이 위장 경련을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매운 거 먹고 위장이 경련이 일어났을 때는 물이나 음료수 뭐 이런 거보다는 기름, 식용유를 먹어서 내려버리는 게 가장 저한테는 좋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예전에 유튜브 초창기 때 제가 지금 뭐 구독자 수는 거의 유튜브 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낮지만 지금 사 년 차인데 예전에 초창기 때는 자주 위경련, 장경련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게 너무 고통스럽고 진짜 죽을 것 같고 아파서 먹을 수 있을 정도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정도만 먹어왔는데 오늘 딱 컨디션 안 좋은 날이 제대로 걸렸네요. <laughs> 아, 저 정도는 먹지 않나 싶었는데 와, 와, 저 정도에 제가 그 느낌, 진짜 죽음의 공포를 느낄 줄 몰랐습니다. 진짜 손이 떨리고 땀이 계속 쏟아지고 어떻게 옆으로 누워있지도 못하겠고 엎드려 있지도 못하겠고 앞 이렇게 누워있지도 못하고 서있지도 못하겠고 앉아있지도 못하겠고 그냥, 음, 죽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일일구 부-, 부르려고 했는데 휴대폰도 안 보이고 <laughs> 근데 휴대폰 보였어도 일일구는 안 불렀을 것 같습니다. 이 쓸데없는 남자의 자존심으로. 아무튼 저는 살아있습니다. 아, 이거 싫어. 심하게 매운 걸 안 먹어도 맛있게 매운 맛으로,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음식으로 맛있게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먹 색깔이랑 지금 얼굴 옆에 귀 쪽이랑만 빨간데 피부 관리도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항상 후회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